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오입니다. 지금 보시는 보고서는 한국수출입은행이라고 해외경제연구소라는 사이트에서 볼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뭐 조선해운 뭐 이런 리포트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데서 이제 경제산업 및 동향에 관한 리포트들이 있으니까 보고서들을 한 번씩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볼 이슈 보고서 5월달에 나온 거고요. 전기 자동차 시장 및 정책 동향, 그리고 전기 자동차 시장 동향, 자동차 부품의 전동화 영향, 그리고 국내 자동차 부품 산업 현황 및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보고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장이 좋던 안 좋던 우리는 계속 공부를 해야지 된다는 걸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해 드리잖아요. 요약본 먼저 보겠습니다. 전기 자동차 시장 및 정책 동향. 순수 전기차 판매량은 2025년에 850만 대, 30년에는 한 1700만 대 정도로 순수 전기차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된다. 환경 정책 강화 등으로 30년 플러그인이나 하이브리드 수소 전기차 판매량은 830만 대, 뭐 40만 대로 예상된다. 이르면 2025년부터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 금지 정책이 시행되어 자동차 산업은 내연기관에서 전기 수소 자동차로 빠르게 재편될 예정. 25년부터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 금지 정책이 되면 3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중국은 35년까지 자동차 100% 전동화 목표, 하이브리드 50% 포함. 유럽은 50년까지 대부분의 자동차를 친환경 자동차로 전환. 미국은 30년까지 친환경 자동차 판매 비중 50% 확대, 하이브리드 제외. 자동차 부품의 전동화 영향. 전동화로 인해 받는 영향에 따라 자동차 부품별 시장의 성장성의 차이가 발생한다. 지금 그리고 정장 부품, 인테리어, 배터리, 자율주행 등의 시장은 이제 더욱 커진다. 그리고 차체, 좌석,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큰 변화가 없는 부품은 산업 성장률과 유사한 수준이다. 축소, 엔진 관련된 부품, 배기, 연료 시스템 등은 2025년까지 10% 이상 축소할 것 같다. 공급망, 배터리, 반도체, 통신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이 진입하면 수직적이었던 공급망은 수평적으로 변화할 거다. 수직적이었던 공급망이 수평으로 변화되고 신규 전기차 자동차 업체의 성장으로 부품업체의 수요처가 다변화될 거다.
지금 이제 협력업체 갑을관계로 돼 있던, 수직화돼 있던 자동차 공급망이 이제 단기간에 개발하기 어려운 배터리 반도체 부품이 중요해지고, 이제 모빌리티 서비스, 5G, 6G의 이제 서비스 비중이 확대되면서 현업을 수평적인 형태로 변화할 것 같다. 미국의 이제 리비안, 루시드, 그리고 니오, 엑스팽 등 신규 전기차 이제 자동차, 전기 자동차 업체가 계속 생겨나고 있어 부품 업체 수요처 다변화 기회로 작용될 것 같다. 국내 자동차 부품 산업 현황 및 전망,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겠습니다. 2019년 차체 부품 업체 사업차 종사자는 이제 부품업체 약 20%, 가장 높은 비중, 제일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부품은 전기장치로 지금 16% 증가했다. 시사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동차 부품 산업은 국내 고용 22만 명, 수출액은 한 3에서 4% 차지하는 주요 산업이나 미래 자동차로 전환 과정에서 구조조정이 불가피할 전망, 업체 간 인수 합병 협력으로 경쟁력이 이제 한다. 이제 엔진 내연기관 쪽에 이제 부품사들은 이제 차츰 매출이 떨어지면서 이제 서서히 없어지겠죠. 인력 육성과 연구 개발비 확대로 이제 미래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는 시장 선점, 대체 기술 개발, 원자재 수입처 다변화로 공급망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기 요약본 한번 봤고요. 이름은 2025년부터 이제 내연기관차 자동차 판매 금지 정책이 시행되어 이렇게 된다. 한국은 30년까지 순수 전기차, 수소 전기차 판매 비중 33% 달성 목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부품들이 바뀌는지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동차 부품별 전동화의 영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한번 캡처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한번 볼까요? 내연기관 자동차. 지금 빨간색은 사라지는 겁니다. 지금 흡입장치, 연료펌프, 오일펌프, 그리고 엔진, 시동장치, 냉각장치, 점화장치, 연료 분사장치, 윤활장치, 이거 다 없어진다, 나중에. 알터네이터. 지금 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차츰차츰 30년까지 서서히 없어진다. 그리고 배기장치, 탄소 저감장치, 이것도 없어지겠네요. 그리고 변화 및 유지, 변속기, 제동장치, 현가장치, 조형장치, 그리고 타이어.
그리고 이제 추가 확대 전장 부품이죠. 네, 전기자동차의 동력원은 배터리와 OBC로 되어 있고요. 동력 발생은 이제 모터와 인버터, 전장 부품, 열관리 시스템, 환원 시스템이 그래서 좋았죠. 동력 전달, 감속기, 동력 전달, 감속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감속기 하는 회사들이 많이 없으니까요. 이 회사는 한 번씩 보고요. 제동장치, 현가장치, 조향장치, 그리고 타이어. 타이어는 계속 유지된다. 오늘 볼 거에 이 보고서에서 요것만 봐도 충분히 다 봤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부품별 전동화 영향이 앞으로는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추가 확대는 이제 추가 확대, 추가 확대, 그리고 감속기, 제동장치, 현가장치, 조향장치, 타이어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걸 한 번씩 쭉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점차 감소하면서 이런 이야기들이 많고요. 여러분들 꼭 한번 요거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뒤에는 그냥 이런 내용이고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 앞으로의 이제 미래 자동차 value chain과 이제 앞으로 될 이제 부품 전동화의 영향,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일단 다 보여드렸고요. 항상 공부하고 시장이 안 좋고 해도 우리는 계속 공부하면서 새로운 종목을 항상 공부해 놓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장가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